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10월 15일입니다. 이제 가을도 점점 깊어가고 있고, 고구마와 이제 토란 이런 농작물들을 서리 오기 전에 이제 수확할 때가 됐습니다. 간밤에 비가 좀 와가지고 땅이 좀 축축해진 상태라서 수확을 해서 말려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거를 이제 다 캐기는 힘들고 한 반 정도 고구마 수확을 할 생각이고, 토란대를 수확하도록 하겠습니다. 토란대를 잘라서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이 토란대는 이제 껍질을 벗겨야 되는데, 껍질을 벗기기 위해서는 토란대에 있는 수분을 좀 말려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잎을 따서 자연 건조를 시키고 나서 줄기가 좀 부드러워지면 이제 그 다음에 껍질을 벗겨서 작은 크기로 자른 다음에 그 전기를 이용한 건조기를 이용해서 말리는 식으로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고구마를 캐기 시작했습니다. 우선 고구마에서 고구마 순을 좀 따서 나물을 해 먹을 수 있도록 했고요. 고구마 줄기를 뿌리 근처에서 전부 잘라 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 자, 그러고 보면 이제 여기에 그 멀칭한 비닐이 보이잖아요. 이 비닐 멀칭을 이제 그 다음에 걷어내고, 그리고서 이제 고구마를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고구마 밭의 3분의 2 정도를 지금 캐고 있는데요. 힘드네요. 날씨는 아주 좋은데, 지금 이런 상자로 해서 한 10상자 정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들깨도 좀 익었길래 지금 이렇게 잘라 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 생강하고 토란 일부도 좀 수확을 해봤습니다. 바야흐로 결실의 계절입니다. 이게 텃밭 농사에 있어서 마지막 고비입니다. 이 고구마까지 캐면 올해 농사는 웬만큼 끝날 것 같습니다. 이상 대전 텃밭에서 전해드렸습니다.